오늘은 양세찬 게임.
야, 그렇대요. 자, 바로 해볼까요 그러면? 나요, 나, 피사 이렇게 가죠. 자, 질문해봐라.
사람인가요?
아니안.
사람이 아니라.
저도 하겠습니다. 사람인가요?
어,
애매해.
<laughs>
어,
사람이라고 해줘야 되나 이거를?
아, 사람?
나도 물어볼게. 이거 사람인가요?
음, 아, 근데 저건 맞다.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지, 아니지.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 사람 아니야?
아니다.
아, 잘못 말했어.
어.
아니다, 아니다.
<laughs>
그럼 실존하는 건가요?
예.
없으면 안 되죠. 네.
너무 실존해요.
어? 저 근데 감 잡은 것 같아요. 가상 속의 인물인가요?
어,
가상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 현실인가 가상인가? 현실에도
에?
약간 애매?
존재하고 가상에도 존재하는데?
어?
약간 하츠네 미쿠 같은 느낌?
어려운데?
<laughs> 그거는 그냥 가상이잖아요.
일단 알겠습니다. 네, 하세요.
실존하는 건가요? 아니면 가상 세계인 건가요?
이것도 저랑 비슷해요. 가상에도 있을 수 있죠, 충분히.
근데 나는 실존에서 좀 많이 본 것 같아.
아, 실존해서.
값어치가 비싼가요?
<laughs> 아, 이거 싸진 않아요.
아, 값어치요. 내가 이거 정확히 값어치 매길 수 있거든?
아니야, 아니야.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아니, 이게 그 공식적인 게 있어.
아니야, 아니야. 하지마, 하지마.
이게 대충 826억 달러 정도 할 거야.
하지마. 하지마. <laughs>
<laughs> 대충 826억 달러 정도 할 거예요.
어?
아, 이런 거리 좁혀지잖아.
아니, 모르겠는데?
아, 그래?
<laughs> 야, 너는 맞출 수 있냐?
아니, 난 안 되긴 해.
826억 달러라고.
그거 들어도.
<laughs>
이거의 성별이 확실히 정해져 있나요?
음,
까보진 않았어.
까보진 않았다고? <laughs> 잠깐만.
이게 내 눈으로 확인하진 못했어.
아, 잠깐.
어.
일반적인 사람으로 봤을 때.
일반적인 사람으로 일단 일반적인 사람이 아닌데.
네, 시선. 아, 남성?
남성?
아, 감사합니다.
음.
일단 알겠습니다. 남성.
아, 그러면은 이거 생물인가요? 사물인가요?
이 생물이 좀 더 가깝지 않나?
생물?
아, 숨 쉬냐고 아니면 사물이냐고.
가깝다.
아, 근데 둘 다 있을 수 있어요.
아니, 뭔 소리야.
어? 아니, 근데 둘 다 아니다가 맞겠다.
어떻게 둘 다 할 수 있는데. 사물도 아니고 생물도 아니라고? 그런 게 세상에 존재해?
추리해보세요. 네, 다음.
그 어느 나라에서 제일 많이 쓰나요?
예, 가지각곳에서 이제 좀 다양한 관여를 하셨죠.
음,
굳이 따지면은 이거 자체를 이제 사용한다라고 할 수 있는 건 이제 우리나라겠죠?
그렇대요.
UN?
우리나라라고요, 우리나라.
아, 우리나라.
관련된 직업이 있을까요?
아, 있어. 사기꾼.
사기꾼이요?
일단 내가 봤을 때는 사기꾼이 맞는 것 같아.
네? 네?
아니, 맞잖아.
음, 어, 약간 인플루언서.
사기꾼이잖아.
오케이, 확인했습니다.
아, 사물도 아니고 생물도 아닌데 현실 세계에 존재하는 어 단체인가요, 이게?
아, 애매해 근데 좀.
단체?
좀 모아두긴 했지.
조직 뭐 그런 건가?
아, 오, 단체긴 해.
단체긴 해.
뭔 소리야 이게?
어, 어.
뭔 소리야 이게?
이게 단체가 아닐 수가 없어.
막 <laughs> 아 이런 느낌.
<laughs>
이것을 쓰는 연령층?
아, 근데 이거 매길 수가 없다가 정확한 답변이야.
일단 성인층이 많고 30대 이상부터가 좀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 내가 기억하기로는.
성인.
음.
<laughs> 아, 나 뭔지 알 것 같아. 이거에 대표하는 색깔 궁금합니다.
색깔 초록색?
초록색!
<laughs> 당황하시는데?
녹색 녹색.
없으면 안 되지.
아, 그렇긴 해. 녹색이 없으면 안 되긴 하지. 어.
녹색?
녹색이 없으면 더 이상 그게 아니야.
알겠어. 오케이, 다음.
음식 같은데 그러면?
음식?
반응 없는 거 보니까 음식 같은데? 음식인데 모여 있다 그랬어. 한식이야 아니면은 외식이야?
한식이지.
한식이야? 오케이.
아이, 조졌네 이거. 아, 이거 이제 슬슬 맞춰야 된다 나도.
이게 시작된 지 언젠가, 언제부터
어.
<gasps> 와, 너무 어렵다 이거 질문.
시작됐는가.
시작됐다. 야, 이게 되게 애매하거든. 대충 서기 396년 정도? 1981년 정도?
오케이, 대충 어마어마하게 오래전.
어.
<laughs> 어어어어어.
<laughs> 뭐지? 그거 알 수 있을까요? 얼마나 유명한지. 한 이 정도로는 유명하다.
별로 안 유명해요.
별로 안 유명하다고요?
길거리 나가면 아무도 못 알아봅니다.
알겠어요.
한식이면은 혹시 들어가는 재료에 김치가 있나요?
아, 있죠.
음.
아, 김치가 있어요?
있지, 있지.
오케이, 알겠습니다.
근데 김치 안 들어가는 음식이 있나?
왜 없어?
아,
난
많지.
많지.
계란볶음밥 만들어 먹을 때도 김치 넣어서 먹어.
야, 미역국에 김치 들어가냐?
<laughs> 그건
김치 넣을 수 있 제일 중요한 단서가 뭐야?
중요한 단서.
826억 달러.
진짜 그거밖에 없어. 진짜 그게 엄청난 힌트야.
<laughs>
근데 나 조금 감 잡힌 것 같거든? 당신들이 생각하기에 조금 멍청한가요?
<laughs>
아니 근데 나는 똑똑하다고 생각해.
<laughs> 질문 다 했나요?
네, 전 이제 감 잡은 것 같으니까 가세요.
<laughs> 그러면은 이제 김치찌개일 수도 있고 아니면 김칫국일 수도 있고
아,
피자.
김치볶음밥일 수도 있단 말이지. 볶음 요리인가요? 아니면은 비빔 요리인가요?
아니, 볶음 요리에 가깝습니다.
음.
네.
아, 볶음 요리에 가까운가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진짜 모르겠어.
아, 이거 내가 너한테 큰 힌트를 줄까 그러면? 질문 대신에 큰 힌트를 줄게. 여기는 좀 지역
아아.
지역?
요런 느낌?
아!
오케이. 기회는 날아갔습니다.
오케이. 저 할게요.
예.
정답! 진루 할게요, 진루.
진루 뒤돌아보세요.
정답.
아, <laughs> 오케이, 저 지켜볼게요.
나는 이미 답이 나왔어 근데.
아, 혹시 몰라. 자.
김치 들어가지? 볶음 요리지? 그러면은 뭐 김치볶음면일 수도 있지만 물론 정답은 김치볶음밥!
<laughs> 땡!
아니라고?
정답이에요. 자, 너 맞춰봐.
Yes!
인천공항,
아니에요.
우리 멤버에서 이제 2명 정도 거주하고 있어.
어.
부산.
<laughs> 아, 이걸 못 맞추면 어떡해.
아니
자, 이렇게 참 야무지게 못 맞췄네, 너는. 자, 오늘 이제 이 세 명이서 양세찬 게임 해봤고요. 네, 제가 제일 잘하네요. 야르.
진루트롤 겁나 못하네 진짜.